이거 봐, 이거 봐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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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야, 어때? 짜잔, 짜잔, 짠, <laughs> 짜잔. 이쁘죠?
너무 야해요.
저의 손입니다. 응, 저의 손. 여기 구슬이 박혀 있습니다.
오타쿠.
이거 봐. 구슬. 보여요? 구슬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거 봐봐. 예쁘죠? <laughs> 아, 저 또 자랑할 거 있어서 또 가지고 왔어요. 이거 봐. 요나님. 요나님. 어디 요나님 안쪽 좀 볼까? 에? 안쪽에? 에? 안쪽이 어떻게 생긴 거야? 아? 어. <laughs>
너무 야해요. 너무 야해요.
요나님 이렇게 하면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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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아. <laughs>